설탕 시리즈는 그 제가 가진 물건들을 실리콘으로 본을 떠서 거기다가 끓인 설탕을 넣고 그걸로 원래 물건하고 똑같은 형태로 다시 만든 다음에 그 물건들을 세팅을 해서 뭔가 보물더미처럼 가득 쌓아두고 그걸 사진으로 찍은 거예요. 근데 저도 이상적으로는 뭔가 소박하고 깔끔하고 검박하고 깨끗하고 텅 비어있는 그런 공간을 소유하는 것이 매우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마음과, 한편으로 또 그 마음은 머릿속에 약간 멀리 있지만 가까이에서는 이런 또 와글와글하게 생긴 물건들을 보면 억제할 수 없는 어떤 그 물건에 대한 탐욕, 소유욕 이런 게 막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물건들을 막 가지고 있고 싶은 마음과 다 버리고 싶은 마음과, 이 버리려고 하면 또 그 물건들이 약간 애틋하고 좀 미안하고 이런 마음 때문에 그 갈등이 항상 있단 말이에요. 이게 달콤한데 끈적거리는 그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설탕이 사실 그대로 보여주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제가 끓여서 이 만든 설탕 조각은 보시면은 약간 황금색처럼 보이기도 하고 반짝거리고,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녹아서 없어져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물건들을 실제 그 소재가 갖고 있는 좀 칙칙함 같은 것들을 빼고 그 형태가 갖고 있는 예쁨 이런 걸 살려서 다시 만들고, 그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녹아가는 거를 사진 촬영으로, 그래서 한 장의 사진으로 남기자. 그리고 이것들이 다 녹아서 없어질 때쯤이면 내 마음도 달라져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평범한 사람도 결혼 사진 찍고 할 땐 풀 메이크업하고 완전하게 치장을 해서 한 장의 사진으로 남겨 놓잖아요. 그런 것처럼 내가 갖고 있는 이, 이 좀 구질구질한 물건들을 최대한 탈바꿈 시켜서 그것들의 어떤 제이의 <laughs> 제이의 인생 같은 걸 만들어준다는, 내가 그 물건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어떤 내 의리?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 아무튼 하나 만든 것인데, 제가 의도치 않게 결과적으로는 그 이 작업이 끝날 쯤 해서는 제 마음이, 아, 난 이제 할 만큼 했고 얘네들한테 해줄 만큼 해줬어. 나는 이렇게까지 해줬으니까 이것들을 버린다고 해도 나는 그렇게까지 미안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됐어요. 그래서 촬영이 끝난 다음에 실제로 그 촬영에 등장한 많은 물건들을 버리거나 남을 주거나 해서 다 좀 떠나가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의외의 소원 성취를 <laughs> 하게 됐죠. 그 문장 형식을 살려서 제가 떠올릴 수 있는 말은 욕망을 소멸시키는 특이한 방법? 이라거나 <laughs> 말을 해도 될까 싶어요. 근데 그게 제가 그 욕망을 떨치고 싶다는 입장에서는 욕망을 소멸시키는 방법이지만, 근데 결국은 그걸 제가 제 그 탐욕을 근본적으로 없앤 건 아니고, 결국은 이, 이 물건을 다른 방식으로 치환해서 사진이라는 형태로 또 고정시켜서 그거를 결국은 남겨두는 거니까, 결국은 그냥 그 욕망은 그런 식으로 형태를 변환하면서 살아남은 거잖아요. 그렇게 보면은 욕망의 입장에서는 욕망이 나를 매개로 결국은 살아나간 방식이 될 수 있겠죠. 희한한 방식으로.